평일에도 많이 들어간다니까 욕지도는.
두 대는 들어가겠구만. 그래 맞지? 그래. 그래. 두 대는 세 대, 네 대는 들어가겠구만.
밥 먹고 갑시다.
아이.
차도 백 대까지만 돼야 된다 이게 있겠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오, 오. 와, 그래, 그래, 그래. 고양이가 형님 더 잘생겼는데.
쭈빼기.
오예. 아, 아까 놓친 배.
아, 이거.
<laughs> 아까 놓친 배.
이거 좀 해나네, 이거는 그래.
히트. 어이, 어이, 어이. 볼라그, 볼라그. 우, 씨알 좋다 형님 봐봐. <laughs> 형님 씨알 좋다. 볼라그. <laughs> 내 사랑 볼라그 아이가. 와, 볼라그 씨알 좋다. 이거 어디다 남지 근데? 그니까 형님. 형님 보셉 보셉 찍게 없어요? 안에 완전 다섯 개 뿐네. 아, 볼락. 와, 볼라고 이십이다. 어? 에이, 내, 내, 내 거 쓸란다. 볼라고! 정말 멋있습니다. 진짜 이쁩니다. 아, 저 사람들은 고기도 못 잡고, 아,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쭈빼기.
어? 여기 팔자가 제일 좋네.
고양이 팔자가 제일 좋네. 어? 팽이 보니까 다 도망간다 아닙니까? 부산, 고, 부산 고양이도 형님 괴롭히고 이러면 안 돼요.
그거 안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감시를 잡으라니까.
감시고 뭐고 지금 먹을 게 없는데 먹을 거라도 일단 잡아야지 형님.
뚝배기.
어?
감시고 뭐고 올라오면 내 다 잡아.
그래, 먹을 거라도 잡아야지. 감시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감시는 형님 하다 보면 형님 얻어 걸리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단 말이가.
형님 수준 이틀 동안 받았, <laughs> 받잖아 형님. 와, 우와 무거워. 와, 씨, 드랙, 와.
걸린 거 아니야?
아니 아니 형님. 와, 드랙 빨고 한 거 봐 형님. 와, 씨, 와, 와, 와. 씨알 좋다 형님. 와, 와, 오징어는 아니고 형님.
오징어.
정말 왔어요. 와, 형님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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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어? 저 정도 때 최고. 쭈빼기. 장난 똑같네.
어, 어, 형님 조심해 조심해 형님. 조심하세요 형님.
고등어, 고등어네.
와, 저기 씨알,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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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안 돼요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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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고기 보내줘 형님.
아, 전갱이네.
예?
아,
형님 또 잡으면 돼 형님. 형님 다치면 안 돼 형님. 고기 또 잡으면 돼 형님.
고등어만 하다, 고등어만 해.
고기 잡으면 되니까 형님 절대 그러지 마 형님. 와, 형님 이거 형님 루어대로 잡아보세요 형님. 손맛 얼마 좋은가.
좋겠네 그래.
와, 막 제압이 안 되나. 제압이 안 돼. 지금 힘 왔다. 아, 히트 히트. 탈탈탈탈 하는데. 우와, 탈탈탈탈 하는데. 어이, 전갱이 입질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 요번 건 좀 힘을 별로 안 쓰네. 요번 건 힘을 별로 안 써. 요번 건 힘, 힘을 별로 안 쓰. 와, 저기 씨알 보세요. 후후. 고기 집게 없어요. 와, 저기 씨알 보세요. 와, 좋습니다. 으.
아, 저기, 우와, 고등어 많아 진짜.
와, 씨알 좋습니다.
내가 형님들 방해될까봐 지금 집어등도 안 두고 왔구만 지금. 히트! 히트! 탈탈탈탈 하죠? 탈탈탈탈 하죠? 후. 제가 또 낚시를 잘한다 아닙니까 또.
이 뭔 개소리야!
아따, 씨알 좋습니다. 아, 집게 어딨지? 아따, 그놈 되게 탈탈탈탈 거리네. 전갱이 형님 더 많이 있어요. 아우, 아우씨가 제대로.
잠깐만.
아, 이 생미끼들 사이에서 루어로 이거. 에? 루어가 빠른 게 제가 잘하는 거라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좀.
이 뭔 개소리야!
와, 히트! 붕장어 히트, 붕장어. 붕장어 히트, 붕장어.
와. 이런 걸리면 올라간대.
<laughs> 붕장어, 붕장어. 와, 나이스 형님. <laughs> 형님, 우리 장어구이 해물 수 있는 겁니까? 어? <laughs> 아, 우리의 꽝조사님은 전갱이도 지금 못 잡고 있죠.
쭈빼기.
히트. 히트. 와. 으아샤.
손맛을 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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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맞았어?
예.
셀프가.
<laughs> 히트. 요건 씨알이 좀 작네. 와우. 우. 갑자기 힘을 쓰네. 아따. 갑자기 힘을 쓰네.
많이 잡아라.
갑자기 힘을 쓰네.
영원아, 많이 잡아라.
예?
정리 가져가야 된다.
전갱이 천지입니다. 전갱이 천지라.
어이. 그 위에 형님 다 열어보지. 어.
우씨.
어.
와.
히트. 히트.
생미끼 쓸 필요 없죠? 어, 어.
도망갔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히트. 준수합니다. 준수합니다. 그 정도면. 히트. 히트. 어, 옆으로 째죠. 으쌰. 으쌰. 빼는 게 이것도 있어.
아.
어.
이 새끼 아까 그, 그, 그 아이가.
톡톡. 이게 볼락대라서 좀 입질 파악 안 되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지금. 집어등을 켜놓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찌낚시 때문에. 히트. 아, 살짝 물고 있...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히트. 히트. 으이샤. 어. 아.
별 효과가 없습니다. <laughs> 손맛만 계속 봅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종마님 갑자기 뜸하네.
집에 말리 뻔 먹었네.
경쟁이 뭐 원래 뜸했고요. 히트. 아, 히트. 정훈님 제일 낫네. 아, 지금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방파제 쪽. 자, 볼락이 아직 많이 해롭네요. 맞습니다. 히트. 어이구, 한번 재웠어.
우, 뭐죠? 오, 전갱인가요? 아이고, 뻘라구, 뻘라구가 이쁜 뻘라구가. 아, 볼락 사이즈가, 아, 볼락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예민하죠, 아직 시즌이 아니라서 루어에는 아예 반응이 없더라고요. 베이트 피시들이 버글버글합니다 지금. 바람 소리가 지금 와 엄청납니다. 아, 제대로 캐스팅이 안 될 정도로 지금 바람이 불고 있어요 지금. 집어등을 키자마자 지금 사백어들이 볼락이 제일 좋아하는 거죠. 아, 어제도 한 마리 잡았는데 오늘도 한 마리가 끝인가요 이거? <laughs> 설마? 아, 길 위에 왔지. 씨알 작죠? 음, 발탈거리는 손맛. 여기가 왔습니다. 히트. 우와, 이건 좀 씨알이 됩니다. 우이샤. 아, 왔습니다. 후. 집어가 지금 조금 된 것 같죠? 아주 이쁘죠? 야구. 씨알 좋습니다. 맞습니다. 히트. 와, 크진 않네요. 아, 귀엽습니다.